개혁신당을 지지 못하고 다시 부유하고 있는 이 표심. 그러니까 저는 이게 그거를 중도 진보, 중도 보수 뭐 이런 표심인데,
그 중도도 아니고 조금 뭐 보수일 수도 하여튼 막 섞여 있어요.
예, 예, 하여간 섞여 있는 이제 요 표심, 요 한 20에서 30% 되는 요 표심이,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찌됐든 윤석열, 그러니까 민주당이 과연 윤석열 정권 견제를 잘할까?
예. 좀 젊은 사람들이 많다고 봐야지.
잘 해낼 수 있을까? 실력이 있나? 여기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다라는 이제 포인트를 말씀을 주셨어요.
쳐다보겠죠. 예.
자, 그러면 여기에서 민주당이 떠나간 표심을 다시 사로잡으려면 뭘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거는 문재인 정부 마지막에 부동산 정책이라든가 여러 가지 개혁적 후퇴를 보고 아우 나 더 이상 지지 못해 라고 해서 떠나서 국민의힘으로 갔다가 윤석열 대통령 하는 거 보니까 어우 여긴 더 숨막혀.
<laughs>
어우 여긴 더 힘들어. 그래서 다시 또 떠나와서 개혁신당, 그러니까 개혁신당을 지지하려고 그랬는데 다시 와.
아니 그 대표적인 인물이 저잖아요. <laughs> 저처럼 이제 그래도 민주당이 하고 왔으면 좋겠다 이거죠. <laughs> 그래도 민주당 가지고 심판할 수밖에 없지 않아?
<laughs> 그런데 없다.
이거 어떻게 그러면 놔둘 거야 윤석열 정권? 이대로 그냥 가? 이것만큼 끔찍한 게 어디 있어? 민주당이 조금 성에 안 차거나 자기하고 안 맞는다고 해서 지금 어디를 찍을 거야? 그러니까 민주당 찍고 민주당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조금씩 바꿔나가자. 이게 제 생각인 거죠.
예.
그렇게 저는 호소를 하고 싶은 거지, 그분들한테.
예. <laughs> 자, 그러면 여기에서, 네.
<laughs> 제가 그때 기자회견 때도 얘기했지만.
의원님께서 일단 돌아오셨어요. <laughs> 다시 이제 이재명 대표가 이제 친정에 이제 다시 오신 거 환영한다고 하고 다시 같이 합시다라고 하셨는데, 이재명 대표가 뭘 좀 당부하던가요? 이언주 의원님, 이것 좀 같이 합시다.
아, 그래서 아까 그분들 있잖아요.
네, 네.
이 대표가 그건 아세요.
네. 어떤,
지금 그 층이 유동층이라는 거를.
아, 이재명 대표가, 아, 그 층을 잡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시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그 층의 생각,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얘기해달라.
그 유동층, 유동층의 생각들을 대변을 많이 해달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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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언주 의원님의 역할은 거기에 있다. 이런 말씀하신 건가요?
예, 예. 그래서 다양한 목소리. 왜냐하면 이제 민주당은 그동안에 보면 170석 정도 되는, 180석 정도 되는 이 거대한 어떤 그런데 어떤 하나의 한 목소리로 계속 갔잖아요.
예. 180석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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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지금 진영으로 이렇게 딱 나뉘어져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근데 어떻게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진영을 넘어서 있는 거잖아요.
네, 예.
그런데 거기에서 사실은 이들이 민주당의 표를 찍어줘야 심판이 제대로 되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렇죠.
그죠?
예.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들이 뭘 중시하고 이들이 뭘 보는지 또 이들의 관심사는 뭐고 이들의 연령대나 이런 것들.
네. 예. 예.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이들 중에 다는 아니지만 또 일부는 이준석 지지 성향도 있는 거고요. 그죠?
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목소리, 그게 다양한 목소리를 민주당에서 좀 담아낼 수 있어야 선거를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음. 음.
전 그건 맞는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음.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의원님의 역할로는 어떤 걸까요? 그냥 그런 사람들의 목소리를 당에 전달하는 거?
전달도 하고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1야당 민주당을 통해서 심판할 수밖에 없지 않냐.
이거 하고. 네. 네.
왜냐하면 심판 못하고 넘어가면 앞으로 어떡할래 이거.
음.
이런 제가 절박함을 갖고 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그런 스피커 역할.
음.
방송 나가서 그 얘기 계속 해달라는 거죠.
스피커 역할을 좀 해달라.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얘기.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얼마 전에도 R&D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카이스트에서 입틀막 <laughs> 사건이 또 있었고, 정말 말도 안 되는 R&D 예산 삭감을 하더니 뭐 이공계 대학원생들한테 얼마씩 주겠다.
네. 네, 예, 예, 예. 음. 네, 80만 원, 석사 80, 박사 110.
<laughs>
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은 진영과 관련된 얘기는 아니죠.
네. 네.
하지만 그 층이 굉장히 분노하는 지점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를 바보로 알아? 이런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분들은 리더가 자질이 부족하거나 사리 분별이 떨어지는 걸 정말 싫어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그 30대, 40대 이제 화이트 칼라들 굉장히 눈높이도 있고.
음. 네.
근데 이분들은 과거에 이제 그 민주화 세대하고는 달리 민주화가 된 지도 한참 후에 이제 완전히 선진국에서 활동하는 <laughs> 사람들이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진영에 대한 그 경계가 굉장히 낮고 당에 대한 충성도가 굉장히 낮아요.
음. 네, 네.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뭘 중시하냐 했을 때 그런 걸 중시한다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지금 경제 문제.
네.
그래서 이 대한민국이 정말 글로벌 대한민국 앞으로 가야 되는데 그 전에 이제 쭉 이 사람들이 그래도 되게 이제 그 경제 분야에 종사를 하거나 화이트 칼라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예컨대 3프로 TV 같은 거 많이 보시죠.
네.
그런 분들이. 응?
네, 그렇죠. 예.
네, 주식도 좋아하고.
예, 예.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어쨌든 자기들도 집도 사고 싶고 막 이런데 그때 보면 부동산 그때 이제 못 사고 이래가지고 스트레스 많이 받고 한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음.
근데 그런 분들이 말하자면 이렇게 쭉 봤을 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찍었는데 또는 이제 윤석열 아니면 뭐 다른 사람 찍었을 수도 있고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나중에 보니까 이 대통령이 완전히 관치 경제를 막 하고 뭐 전두환 시대의 경제에 머물러 있는 거죠.
음. 네.
그러면서 이상한 얘기나 하고 지금 이 시대에는 말하자면 노동도 노동 상실의 시대가 돼가지고 이 상황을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미래에 대한 얘기를 주로 해야 되는데 대통령이 완전히 80년대 극우 얘기 같은 걸 막 하는 거 아니에요.
음. 네. 음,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놀래가지고.
예.
<laughs> 그리고 좀 약간 앞뒤가 안 맞아요. 아까 그 R&D 얘기도 예산을 삭감을 해놓고 이공계 대학원생들한테 복지처럼 던져준다, 퍼준다. 이게 뭐지? 그러면 돈은 돈대로 나가고 효율적이지도 않을 거 아닙니까?
네.
이런 어떤 말하자면 무식한 짓들인 거예요.
예, 예.
이걸 못 참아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글로벌 대한민국이 이런 수준밖에 안 돼. 너무 창피해. 이 사람이 대통령이야? 이거거든요. 그러면 그리고 권위적이잖아요. 지가 뭔데?
네.
어? <laughs> 어때? 일 좀 열심히 하라고 뽑아놨더니 이런 개판 치면서 막 군림하네?
예.
뭐 그러면 CEO도 그러면 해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laughs> 건 거죠.
네. <clears throat> 근데 제가 그것 좀 여쭤볼게요, 의원님.
말하자면.
그 소위 얘기하는 제가 중도란 표현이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중도는 아니죠. 그냥 무당파. 예, 예.
무당파의 경우에 두 양가 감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기 누굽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싫지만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도 좋은 점수를 주지 않고 있는 이 무당파층을 어떻게 설득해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호감을 갖게 할 거냐. 사실은 이것도 중요한 과제 아니겠습니까? 민주당 입장에서 언론에서 사실은 심각한 정도의 마녀 사냥이 있는 거잖아요.
제가 봤을 때 좀 심각하죠. 저는 엄청나게 기울어져 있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저는 상당히 억울한 점, 김혜경 여사도 마찬가지고, 아니 10만 원도 아니고 5만 6천 원이라면서요.
힘들 거예요. 아니 10만 원 제가 그 썼잖아요. <laughs> 아 그런가요? 전 10만 원인 줄.
2만 얼마는 자기가 냈다고 하니까 <coughs> 이것 때문에 기소를 한다는 게 말이 되냐. 그러니까 사실 언론이 제대로 돼 있다면 김혜경 여사, 김건희 여사 두 사람의 문제를 똑같이 놓고 최소한의 기계적 균형이라도 맞춰서 보도해야 되는데 우리 언론은 지금 그게 아닌 상황이기 때문에 이재명을 향한 마녀 사냥이 굉장히 많이 심하다.
아니죠. 심하죠.
그런데 사실 그러면 이게 마녀 사냥이 심하면 이 구도를 바꾸기 위해서 민주당의 전략 단위가 좀 기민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그런가? <laughs> 싶은 생각도 드는 거죠.
전략 단위가 그렇게 막 그런 점이 조금 아쉬운 점이죠.
그리고 사실은